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운입니다. 고집. 고집이란 단어는 분명 존재하지만 고집 부리는 사람은 없다? 고집이란게 내가 부리는 게 있고 상대가 부리는 게 있어요. 상대가 고집 부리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상대가 가지고 있는 이념이나 사고, 그 논리를 바꿔줄 만큼의 실력이 내가 안 된다는 거예요. 나의 실력의 모자람이지 상대의 고집이 아니란 거죠. 반대로 내게도 누가 일깨워주고 사고를 깰 수 있는 이론을 설명해 준다면 고집은 절대 부릴 수 없게 되어 있어요. 사람은 배우고 알아감으로 사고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고집은 고집이 아니랍니다. 데일리 운뉨스타일 공유합니다.